잘 지내셨죠, 여러분? 자, 오늘 얘기해 볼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실리콘밸리를 비롯한 미국의 테크기업들의 해고에 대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회사들의 대규모 해고가 여러 가지 이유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요 원인 중 하나는 기술 산업의 변화와 기술 혁신에 따른 조직의 변화입니다. 기술 회사들은 기존의 비효율적인 부서를 정리하고 더 경쟁력 있는 조직 구조를 구축하기 위해 직원들을 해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기술의 진보와 자동화 기술의 도입으로 인해 일부 직무가 사라지거나 자동화되어 인력 수요가 줄어들기도 합니다. 요즘 일어나고 있는 대부분의 실리콘 밸리의 해고는 인공지능 시스템의 도입으로 반복적인 업무를 하던 직원들을 해고하고 있는 것에서 기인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경제적인 요인입니다. 경기 침체나 경제 위기 시기에는 기업들이 비용 절감을 위해 직원을 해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기업의 경제적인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한 조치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술 회사들이 경쟁 환경에서 존재할 수 있는 기술적 능력과 매칭되지 않는 인력을 조정하기 위해 해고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술 발전에 뒤처지는 기술 회사들은 경쟁에서 밀려나기 쉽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 동향과 수요에 맞는 인력 구조를 구축하기 위해 해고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해고를 통해 실리콘밸리가 대기업들은 더 강해집니다. 한국처럼 소위 말하는 짬밥이 찼다고 아래 사람에서 일시키고 자기는 구석에서 뉴스나 보는 부장님들이 미국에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계속 솎아내는 게 미국의 기업 문화입니다. 그런데 요즘 한국의 뉴스에서는 대기업의 해고 문화를 너무 좌파 반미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의 젊은이들이 실리콘밸리에 가버릴까봐 의도적으로 미국의 반미적이고 좌파적으로 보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뉴스에서 심한 좌성향이 많이 보이는 이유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적으로 인정되는 몇 가지 이유입니다. 첫째, 언론의 소유구조. 많은 언론사들은 특정한 이념이나 정치적 성향을 가진 소유자나 그룹에 의해 소유되고 운영됩니다. 이러한 소유 구조는 종종 해당 언론사의 기사 선택, 보도, 방식, 편집 정책 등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이유로 좌성향 소유자들은 보통 좌편향된 기사를 선호하고 그에 따라 언론사가 특정한 정치적 성향을 반영하는 경향이 생깁니다. 둘째, 기자들의 성향과 가치관. 언론의 성격은 보도하는 기자들의 성향과 가치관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기자들은 개인적인 경험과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기사 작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언론사나 언론 계열에서 일하는 기자들의 대부분이 특정한 정치적 성향을 가지고 있다면 그 언론사의 기사들은 그 성향을 반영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셋째, 독자들의 선호도. 좌편향 언론사가 생존하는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이 특정한 시장, 세그먼트의 독자들에게 맞춤형 컨텐츠를 제공하는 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독자들은 종종 자신들의 성향과 가치관에 부합하는 기사와 의견을 찾고자 합니다. 그 결과로 좌편향 언론사는 해당 시장 세그먼트의 독자들로부터 지지와 유익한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이유들은 일반적인 경향성을 나타내는 것일 뿐이며 모든 뉴스 매체가 좌편향적이거나 좌성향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또한 중립적이고 다양한 시각을 제공하는 뉴스 매체들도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미국은 전 세계의 자본주의의 끝판왕입니다. 이런 곳에서 성공하려면 자본주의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친자본주의적인 생각을 늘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좌파에 빠지면 미국에서 성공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우성향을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뉴스를 보실 때 의도적으로 우성향의 뉴스를 많이 보시고 한글 뉴스보다는 영문 뉴스를 보셔야 미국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 뉴스의 기본적인 스탠스는 미국에 반대하고 좌파적이며 노동자 계층의 사람들을 옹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view를 가지고 세상을 보면 미국에서 망하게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